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2월 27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 흐름은 굉장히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장 전 흐름도 괜찮았고, 특히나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뭐 예를 들어서 메타가 2천억짜리, 2천억 불이죠. 2천억 불짜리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를 뭐 한다라든지 뭐 이런 좀 긍정적인 면들이 있어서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어떤 종전에 대한 어떤 기대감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전반적으로 흐름이 괜찮았고 장 초반에 이제 좀 눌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좋은 거래량을 가지고 소화하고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오늘 이제 그 트럼프 내각의 첫 회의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뭐 잘 진행이 되다가 이제 트럼프가 중간에 이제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도 잘 모를 정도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3월 4일이 그 지난 멕시코 캐나다 25% 관세를 하는 걸 한 달 연기했잖아요. 이번에 3월 4일이 도래하는데 갑자기 그게 이제 뭐 4월 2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던가, 그리고 또 뜬금없이 유럽에 이제 원래 상호 관세 해가지고 뭐 계속 한다고 그랬잖아요. 보편적 관세 25%를 매긴다라든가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약간 냉정하게는 정확히 그 타이밍에 급락이 나온 게 아니라 그때 즈음부터 해가지고 꺾이더니 다시 매도가 매도를 낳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면서 시장이 좀 꺾여서 다시 어떻게 보면 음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아직 나오지 않았거든요. 6시 20분에 나와서 제가 이제 방송하고 있는 시간은 그 전인데, 그리고 7시 이제 어닝콜이 있는데, 과연 이제 시장이 다시 돌아서 가지고, 그러니까 어제 이제 흐름하고 쌍바닥을 만들긴 했거든요. 쌍바닥을 만들어서 과연 이제 120평을 딛고 갈 수 있는지, 제가 봤을 때는 전적으로 이거는 지금 엔비디아에게 모든 것이 달려있는 좀 그런 어깨가 무거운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시장이 잘 나갈 때는 관세 이야기가 나와도 그래? 그래도 뭐 좋은 점이 있을 수 있어. 오히려 뭐 적당한 관세는 괜찮아. 막 이렇게 받아들이다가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굉장히 작은 어떤 거슬리는 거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어찌되었거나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다 매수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시장에 또 좋은 좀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실적과 흐름을 좀 보여주길 바라겠다. 내일은 조금 더 좋은 흐름으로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양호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흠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2400 왔을 때는 그냥 배째 떨어지는 거 받아도 돼, 리스크 안 해도 돼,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었다라 그러면 지금 구간은 전혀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수적으로 명확하게 어떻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없는 것이 단지 흠이다. 종목 중심으로 가야 되는데 사실상 최근에 어떤 장세 자체가 종목들이 그렇게 쉽게 어떤 힌트를 주는 그런 장세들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려운 구간을 좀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결국은 이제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떤 타이밍에 120평을 안 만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미국 시장도 만났으니까 결국 어떤 타이밍에 눌릴 것인가가 관건이 아닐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 중심으로 보게 되면 어제 저점을 찍고서 괜찮았어요. 그리고 오늘 아시아장 때 올라갔고 좀 이제 장 전에 밀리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가지고 AI 반도체주들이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사실 30분에 120평을 다 밀려도 닫고 밀릴 거라고 봤는데 그러지 못하고 밀렸던 것은 조금 의외라고 보고 있고, 하나 이제 눈에 띄는 것은 지금 이제 이게 선물 일봉입니다. 선물 일봉 같은 경우에 일목 관통봉이 발생을 하고 딛고 오늘도 뒤졌는데, 사실 오늘 고점 구간에서는 다시 일목을 역관통할 수 있는 자리였는데 그러지 못했거든요. 과연 이제 일목 변곡 구간에서 혹여나 엔비디아가 이제 좋은 실적이나 이런 것들을 해서 시장에 좀 상승 임팩트를 주게 되면 이런 걸 넘어갈 수 있는지, 얘를 넘어가야지 어찌되었거나 시장이 지금의 박스를 유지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종가상으로도 지금 일단 120평을 딛고 있는데 120평을 디딜 때 어찌되었거나 꼬리를 단다라 그러면 무조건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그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 자칫 오늘 나름 기대하고 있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삐끗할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과격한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다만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지금 미국 시장의 하락 자체가 어떻게 보면 끼워 맞추기식의 하락, 그러니까 수급이 별로 좋지 않고 비싼 상태에서 만들어진 하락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박스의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고 판단하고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되겠고, 한국 시장으로 오게 되면 여전히 <laughs> 요즘에는 좀 신기할 정도로 양봉이 많죠. 양봉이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120평이 아직 돌리지 못하고 있는데 120평이 결국 돌게 되면 이 자리 디뎠을 때 디딜 수 있는가가 지수적 관점에서는 가장 크게 봐야 될 부분이다. 여기에서 2607 딛는다라고 해서 매수 관점으로 바뀌는 그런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종목 중심으로 내가 할 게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많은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2차전지가 계속 순환매가 돌 듯 말 듯 돌 듯 말 듯 이러는데 결국은 그쪽에 돌아야 779 라인을 밟고 올라갈 것이다. 어찌되었거나 가벼운 걸로 따지면 코스닥이 좀 더 가벼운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엔비디아 실적을 좀 기대해 보면서 쇼츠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